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익가구데니 저상형 패밀리 가죽 침대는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나며 아기가 있는 집에 적합합니다. 설치 간편하고 가격도 좋아 추천할 만합니다. 4위입니다. 신상휴도 저상형 침대가 10만원 즉시 할인돼 77,000원에 제공됩니다. 크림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3위입니다. 크라운퍼니쳐 이든 침대 프레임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조용하며 부드러운 촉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지니앤퍼니의 북유럽 소나무 침대 깔판은 매트리스 높이를 맞춰줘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자연스러운 원목 느낌으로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소소이의 히쿠 저상형 침대 프레임은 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에 최적입니다. 튼튼하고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며 헤드보드에 충전 포트가 있어 실용적입니다. 가성비 좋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